띠용 꿈입니다.
아, 나도 열심히 할게.
지금 저는요 영상을 찍고 있죠. 학교 브이로그 두 번째 브이로그.
같이 가. 같이 가. 이 체리도 체리. 체리랑 요미야끼랑
나 인사하는 줄 알았는데 나 삐졌어.
체리.
자, 뿜이에요.
체리. 같이?
체리, 히체 인사해줘.
대신.
인사. 얘는
안녕하세요, 루카입니다.
루카 안녕. 얘는 캣. 야끼. 얘는 본냥이. 본냥이 뒷모습.
요미야.
저의 지갑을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미키미키하죠? 이게 분홍색이야.
가자.
원래 분홍색입니다. 가고 싶냐.
얘들아, 너네 야!
아, 와.
야, 모자이크 처리한대.
아,
아우, 깜짝이야.
아, 와, 1, 2, 3.
이렇게 하면 뽕미가 좋아서.
아, 여러분 저 달리기 엄청 빨라요. 야!
저는 찍어줄 거예요.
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돼, 영상 찍고 있는데. 준비라는 건 이렇게 가명입니다. 가명. 강순이야.
아,
나 틱톡 할 거야. 슈퍼가는
같이 하자 오늘. 아, 야, 그때.
야, 나 이거 이제 된다? 이거 딱 하는 거?
아, 네.
이거 딱. 근데 나 내려갈 때가 진짜 잘 돼.
나는 올라갈게.
있잖아.
우리 만나면 되겠다, 야.
진짜 뛰는 사람 그 걸리면 한 달 동안 선생님이랑 그거 막 존댓말 쓰래 친구들이랑 동생들이랑 그리고 추토리 안 하면 선생님.
아, 맞아. 아. 누가? 용일연차부가?
어. 저거 두 번 하면은 매일매일 어디서든 존댓말 쓰래.
헐. 나 지금 한 번 걸렸는데, 야.
야, 나도 한 번 걸렸어. 우리 걸려가지고 이렇게 하자.
나 두 번 걸렸는데?
우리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세 번 걸리면 세 번.
야, 나 두 번 걸렸어. 아야, 나 세 번 걸렸다, 야.
난 5번 넘게 걸렸다, 야.
야, 너 두 번이야. 그때 맨 처음에 그 멀어가지고 밖에서 그쪽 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때 우리 그때 빨리 늦게 간 사람 가고 막 그랬잖아.
아, 스테이크, 케이크. 스케이트.
그때 그거. 도착! 이제 쇼핑을 해보자. 안녕하세요.
나 이거 지금 가방에 있어. 색깔 예쁘다, 얘.
나 근데 이거 잘 부셔가지고 나 안 살려고.
너 채색
어, 후레쉬 켜졌냐? 야, 나 갑자기 후레쉬가 켜졌어. 대박이지 않냐?
이거 봐봐. 이게 대박이니?
야!
저 돌 관찰.
지금 찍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돌 관찰.
원래 안 켜져야 되는데.
돌 관찰하기.
돌 있냐?
돌이야. 내 손 되게
가져가, 빨리. 빨리 가져가. 나 이거 살 거야. 안 돼요.
왜요?
나눠 줄 수는 있는데 사줄 수는 없어요. 아, 왜 후레쉬가 켜진지 나는 궁금하네.
전 찍고 있지요.
찍고 있는디.
짱 라면 아니다.
나 이거 살래. 잠깐만. 놔둘게요.
이현수님이 원하는 걸 하려다.
나 이거 살래. 오늘도.
아, 이거 제일 맛있구나.
집에 나와요.
잘생겼다 건두냐.
짜잔.
대박 야 대박. 진정이가 막 기다리면 내 애들이 다 여자애들 다 잘생겼다 건두냐.
다 샀어요. 저 엄청 많이 샀어요. 제가요, 좀 먹보대지여서 3,500원짜리를 샀어요. 아, 오나. 아, 오나. 아, 드는드는드는드는. 아, 오나.
그 주의 실력 보고
여러분, 저의 이름이 몇 번씩 들릴 거예요. 아는 분도 몇 명 있겠죠.
궁금하시다면 서울 젤로 바로 이름을 오!
꼬미는 또 먹으려 합니다.
초코파티.
나이스 커피.
기다리자. 왜?
거미줄.
거미줄 잘 나오잖아요. 만난 게 즐거우시는 역시. 지금 제가 커버드리겠습니다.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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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내가 가렸었어, 이거. 네. 아, 나 죽는 거야? 고마워. 고마워, 맛있다.
뭐 이리 많이 샀냐?
3,500원짜리.
어?
3,500원.
에이, 이게 3,500원?
응.
헐. 완전 좋아.
가자. 안 갈 거야? 가자. 네네, 좋아.
4,000원.
그냥 가.
빨리 가자, 오늘.
이거 이상해.
오늘 먼저 가자.
야, 이거 갑자기 되는다잉.
그 아까 전에 엄청 짠 거 먹었잖아.
가까이 가.
너.
제가 오늘 방과 후 POP예요. 제가 구독자가 많아지면요, 사는 곳도
빨리 가자.
공개할 겁니다. 아, 우라, 아, 웅아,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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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웅아, 마나, 마나, 아, 응, 응, 응.
빨리 빨리 와. 공쳤어.
야, 근데 우리 어차피 수업 4시에 하지 않아?
나는 해.
왜?
그래도 해.
왜?
그렇다면 그래도 하긴 하지.
왜 한다 했어? 헐.
아, 선생님 전에 한대.
야, 그래도 오늘 우리 그거 볼 시간 많겠다, 배구.
나 글씨를 다 써서.
나 써. 근데 나는 짱구여서 쉽게 쓰지 않냐? 차라리 선생님이 좀 써줬으면 좋겠다.
너 안 와도 되는 거 아니야?
야, 너 썼어?
어, 종이에다가?
어.
넌 썼지?
아니, 나 안 썼어.
너 막 썼어. 그래, 넌 해야 돼, 무조건. 나 했어.
너도 해야 돼. 에? 종이다가?
염전이 그냥.
응이 싫어.
알겠. 편집해라.
내 거 이름만 나오면 내 거 이름만 공개 안 할 거임. 상관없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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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디오라고 들렸네.
여기 통구에 뭐가?
학교 도착.
뭐야? 이거 뭐야, 차가운 거야?
맞다, 나 아이스크림 안 뜯어.
일단 쉬는 시간에 먹자.